샤이니 키, 故 종현의 마지막 인사, 많이 그리울 거야, 내 최고의 아티스트. 출처 샤이니 키 SNS. 샤이니 멤버 키가 먼저 떠난 동료 故 종현을 애도했다. 키는 21일 오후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사랑하는 종현이 형에게라는 시작으로 자필 편지를 남겼다. 키는 오늘 형을 보내고 어제 얼굴까지 봤는데 아직 믿기지가 않는다 라며 다른 일 하느라 형 보러 늦게 온 것도 미안하고 그동안 외로웠을 텐데 동생으로서 많은 힘이 되어주지 못해 미안해 라고 미안한 마음을 드러냈다. 이어 우리 팀 고집 담당 투탑이 형이랑 나인데 형이 먼저 가버렸네. 처음엔 너무 힘들었는데 3일 동안 형과 나만의 시간을 가져보니 이해가 될 것도 같아 라며 먼저 간다고 너무 걱정 말고 엄마랑 누나는 내 가족처럼 모시고 공경할게. 한동안 많이 그리울 거야. 회의 때 내 편 들어줄 사람이 떠나서 너무 걱정이다 라고 안타까워했다. 키는 형 없는 시간 적응하면서 나도 지금보다 더 잘 살아볼래. 나이 들어 우리 다시 만나게 될 때 수고했다고 해줘. 라며 내 인생의 최고 아티스트, 친구, 형, 동료인 종현이 형 수고했어. 너무 사랑해 라고 애정을 전했다. 한편 지난 18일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 샤이니 종현은 21일 동료 멤버들의 배웅을 받으며 세상과 작별했다. 출처 샤이니 키 SNS. 다음은 키 자필 편지 전문. 사랑하는 종현이 형에게. 형 나 기범이야. 오늘 형 보내고 어제 얼굴까지 봤는데 아직 믿기지가 않아. 다른 일 하느라 형 보러 늦게 온 것도 미안하고.
그동안 외로웠을 텐데 동생으로서 많은 힘이 되어주지 못해 미안해. 우리 팀 고집 담당 투탑이 형이랑 나라서 하고 싶은 건 꼭 해야 하는데 하고 싶은 거 다 해보고 마지막도 기어코 형이 결정하고 형이 먼저 가버렸네. 처음엔 너무 힘들었는데 3일 동안 온전히 형이랑 나만의 시간을 가져보니 형 마음이 이해가 될 것도 같다. 우리보다 먼저 간다고 너무 걱정하지 말고. 엄마랑 누나는 내 가족처럼 내가 모시고 공경할게. 한동안 많이 그리울 거야. 회의 때 내 편 들어줄 사람이 떠나서 너무 걱정이다. 회의하면서 떠들다 정신 차려보면 형이랑 나랑만 실컷 얘기하고 있었는데 이제 형 없는 시간 적응하면서 나도 지금보다 더 잘 살아 볼게. 나도 나이 들어 우리 다시 만나게 될 때 수고했다고 해줘. 내 인생 최고 아티스트, 친구, 형, 동료인 종현이 형 수고했어. 너무 사랑해.